안녕하세요. 경주 바위솔입니다. 여러분들의 겨울철, 지금은 뭐 겨울철이라 해도 가을은 아니죠, 그죠? 이제 얼음도 얼고 또 서리도 내리고 연이어서 내리고, 겨울이라 해도 가을은 아닙니다. 바람 불어가지고 저거까지 떨어졌네. <laughs> 그래서 겨울철 바위솔 관리도 중요하지만 이거 무엇보다도 물 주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해요. 각자가 키우는 방법이 틀리지만은 또 물 안 줘, 주지 마시오라는 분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도 이렇게 물을 흠뻑 줍니다. 석부작 해놨는데도 적지 않는데, 석부작 해놨는데도 겨울철도 물 줍니다. 특히 이렇게 나무가 있을 적에는 나무 있는 부위는 충분히 관수가 되도록 물을 주고요. 무엇보다 해놨는데 이런데도 물을 저는 흠뻑 흠뻑 주는 편이에요. 어차피 물을 주게 되면은 뿌리까지 내려가도록 이렇게 조금씩 얼지 않도록 조금씩 주세요 그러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조금 주나 많이 주나 이게 포트든 어떻든 얼었다가 녹았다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그렇게 크는 거예요, 바위솔을. 그래서 겨울철에 물 주지 말라는 그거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바위솔을 직접 그렇게 겨울에 <laughs> 물 안 주고 키워봤는지 의구심이 들어요. 그럴 정도로 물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저는 석부작에조차도 이렇게 물을 충분히 이렇게 줍니다. 근데 이제 석부작에는 대부분 넬솔 가지고 해놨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탁 주고, 한번 탁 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넬솔은 굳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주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제가 관수를 합니다. 시간은 걸려도 충분히 물이 스며들도록 그렇게 물 관리를 하고 있어요. 겨울철이라도. 물론 바깥에 내놓으면은 뭐 비가 오고 서리가 오고 뭐 눈이 오고 그래서 물 안 줘도 됩니다 라는 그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경주기 때문에 눈 오는 경우가 좀 극히 드물어요. 드물어서 석부작에도 물 주고, 이렇게 하우스 안에 있는 포트에 심어놨는 이 녀석들에게도 물을 줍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겨울에 물을 주면은 일주일에 한 번 줘야 되나요? 뭐 한 달에 한 번 줘야 되나요? 그렇게 물으신 분들이 계시겠죠? 답이 없어요. 지역이 틀리니까, 그 주는 기간이 짧을 수도 있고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그거는 지역에 따라서 틀리는데, 제 기준으로, 경주의 날씨 기준으로 지금 같으면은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물을 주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거 밖에 있는 녀석보다는 이 하우스 이제 자그마하게 나름대로 또 하우스를 만들어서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하우스 문도 닫고, 바깥 날씨하고 안 날씨가 많이 틀리죠. 그죠? 그러니까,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고 석부작에도 제가 일주일마다 주는 건 아니에요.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날씨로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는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추워지고, 한 12월 달, 12월 달, 그야말로 이제 계속 영하로 이제 기온이 내려가고, 이래 하면은, 한 20일에 한 번 정도? 작년에는 그렇게 준 것 같아요. 뭐 한 달에 한 번은 아니고 한 20일에 한 번 정도는 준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에도 물을 주셔야 됩니다. 눈이, 지역에 따라 눈이 많이 오고, 또 그런 데는 바깥에는 물을 안 줘도 되지만은 눈이 안 오고 저희 경주 같은 경우에는 눈 오기가 힘들다 했죠. 그죠? 뭐 물론 비도 오고 땅 밑에서 스며드는 그 물기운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바깥에 노지에 있는 녀석들, 석부작을 비롯해서 노지에 있는 녀석들도 저는 물을 줍니다. 줄 적에는 저는 이렇게 뭐 살짝만 주세요 그게 아니고 저는 흠뻑 줍니다. 이렇게 밖에도 흠뻑 줘요. 밖에도 이렇게 흠뻑 줍니다. 저는 줄 적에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얼어서 죽느냐, 뿌리가 내리지 못한 녀석은 힘이 들겠죠, 겨울나기가. 근데 뿌리가 이렇게 난 녀석들은 견뎌냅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물 주잖아요. 지금 12월 달이라고 예를 들면 이렇게 물 따뜻한 날, 그리고 내일 날씨도 좀 보고, 그건 사만사온이니까 며칠 동안 이렇게 따뜻한 날씨 때, 그때 날을 잡아서 물을 주시면 돼요. 그리고 12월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 흠뻑 주잖아요. 주고 나면은 아침에 되면 기온이 밤에는 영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다 꽁꽁 얼어요. 꽁꽁 얼어요. 꽁꽁 얼었다 해서 이 녀석이 얼어서 죽느냐? 안 죽어요. 또 낮에 햇살이 풀리면 또 포트에 있는 녀석들 만져보면 물랑물랑하이. 또 다시 얼었던 부위가 녹고, 그래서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렇게 바위솔 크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추위에 얼어서 죽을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된다. 그때 그때 지역에 따라서 맞게끔 물 관수를 해 주셔야지만 돼요. 물 안 주면 안 됩니다. 겨울에도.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겨울에 여러분들 밥 안 먹고 살 수 없잖아요. 그렇듯이 얘들도 겨울에 저 같은 경우 한 20일 한 번씩 준다 했죠. 그 정도 해서 물을 꼭 주시길 바래요. 노지에도 비가 많이 안 오는 곳, 뭐 남부나 따뜻한 곳에는 노지에도 물을 주기를 권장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물을 듬뿍 주고 나면은 11월 한 일주일 뒤 정도 또 상태를 보고, 그때는 물 대신 물이죠, 그죠? 영양제 이제 다가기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양제 주는 거, 그거 이제 제 동영상에 올려놨는데 <clears throat> 그거를 녹여서 그렇게 영양제를 관수를 한번 해볼까, 그렇게 예정을 잡고 있습니다. 그때 다시 어떤 영양제를 어떻게 만들어서 이렇게 했던 말이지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넉넉한 하루, 또 활기찬 하루, 행복한 하루 만들어 가시길 바래요. 저도 오늘 물 주느라고 꽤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